한 시간 기도, 성경 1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민수기 16장 1절에서 3절 고라. 복음 제자 소명을 생각하는 토요일입니다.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은 제자들은 자기를 부인하고 묵묵히 주님을 따라야 복을 받습니다. 자기를 부인해야 하는 이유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 머리로 모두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아도 주님 말씀이라면 믿고 순종하면 복을 받지요. 그러나 자기 머리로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주님의 말씀을 거역하면 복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이번 주간에 유대회당에서 읽는 말씀은 민수기 16장에서 18장으로 제목은 고라입니다. 고라는 하나님의 인도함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 당을 짓고 사람들을 선동하여 반역을 하다가 망한 지도자입니다. 1절입니다. 레위의 증손 고라와 르우벤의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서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일어나 모세를 거스르니라. 그들이 모세와 아론을 거슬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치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고라는 레위 자손이니 성전에서 봉사하는 특권을 가졌지요. 특히 고핫의 후손이니 지성소에 있는 법궤를 옮기는 중책을 맡았습니다. 중책을 맡은 고라가 당을 지어 사람들을 선동했지요. 선동하는 사람들의 말은 그럴듯하듯이 고라의 말도 그럴듯하였습니다. 틀린 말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았습니다. 회중이 다 구별되어 거룩한 것도 사실이고 여호와께서 회중 가운데 계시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떻게 보면 모세가 문제이지요. 모세는 하나님의 뜻과 상반되면 어떤 사람들의 말도 듣지 않는 외골수처럼 보였습니다. 대다수 사람들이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하여도 모세는 그들의 말에 귀도 기울이지 않았으니까요. 고라의 관점에 동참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모세는 외골수이고 분수에 지나치고 지도자의 위치에서 끌어내어야 될 사람 같았습니다. 고라가 반역할 때 모세는 엎드렸습니다. 모세는 지도자가 되려고 한 적도 사실은 없었지요. 하나님이 부르셨기에 순종하였을 뿐입니다. 하나님이 지시한 대로 순종하여 성막을 만들었고 그들을 인도하였습니다. 그들이 중한 죄로 멸망받을 뻔했을 때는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호소하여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고 있었지요.
그런데 광야의 삶이 힘든다고 고라의 일당은 모세를 제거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반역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반역을 한 모든 백성들을 멸한다고 할 때 모세는 다시 간절히 중보 기도하면서 백성들에게 반역한 무리에게서 떠나라고 하였습니다. 백성이 떠날 때 땅은 입을 열고 고라를 삼켰지요. 32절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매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고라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사람들을 선동하여 반역하다가 망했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아도 묵묵히 주님을 따름이 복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아도 묵묵히 주님을 따르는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가 주님 말씀이라면, 성령의 감동이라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해가 되지 않아도 따라가겠습니다. 믿음 주소서, 확신 주소서, 꿋꿋이 묵묵히 주님을 따를 수 있는 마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삶이 되게 하소서. 둘째, 내일 주일입니다. 온전한 예배자가 되게 하소서. 찬송은 349장 나는 예수 따라가는 주일 잘 준비합시다. 은혜 받아야 되지요. 할렐루야.